지금은 한국의 기술력이 높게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한국 제품들이 인기가 많지만 과거에는 한국보다 다른 나라의 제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특히 전자제품의 경우 기술력이 제품을 선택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제품은 뒤로 밀려나 있곤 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에서만큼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제품이 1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이유는 삼성 때문입니다. 사실 1998년 8월 17일 러시아 정부에서는 모든 외채 지불을 90일간 유예한다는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이때까지 러시아는 시장경제로 전환한 뒤 처음 맞는 호황을 한껏 누리고 있었지만 실제로 이 모든 것은 거품이었습니다. 잘 나가던 러시아 시장이 하루아침에 폭삭 망해버린 것은 어쩌면 예상 가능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시 상황에서 이 일을 예측하기란 어려웠고 하루아침에 금융거래가 마비되고 대형 상점들은 줄줄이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에 진출해 한창 사업을 확장하고 있었던 외국 기업들은 초유의 사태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건은 팔리지 않아 재고가 쌓이기 시작했고 당시 러시아 사업 관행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기에 현지 딜러들에게 외상으로 준 물건 대금은 받을 길이 없어졌습니다. 결국 기업들은 더 손해를 보기 전에 러시아에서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떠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 때문에 소니 등 외국 대기업들은 앞다퉈 러시아를 빠져나가거나 사업 규모를 축소해버렸습니다. 어쩌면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한 결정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어려울 때 배신은 절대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한국인들만의 철학 때문이었는지 삼성전자와 LG전자, 현대자동차 등 한국 기업은 철수하지 않고 끝까지 러시아에 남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단순히 정 때문에 러시아에 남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러시아를 기회의 땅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일본과 미국, 유럽의 기업을 따라잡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으로 러시아를 보고 있었기에 더 물러서지 않고 남는 쪽을 선택했던 것이었습니다. 당시 러시아에서 가장 큰 컴퓨터 판매업체인 비스트사는 삼성전자로부터 모니터를 공급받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비스트사에게 600만 달러치의 모니터를 외상으로 제공하였지만 비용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 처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이러한 상황을 예측하지 못했기에 담보 같은 것도 잡아두지 못했었는데요. 결국 삼성전자는 비스트가 갖고 있던 6층짜리 사옥을 외상금액 대신 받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삼성전자가 보여준 행보는 놀라웠습니다. 이 건물을 팔거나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러시아의 경제가 풀렸을 때 판다면 큰 이익을 얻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삼성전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비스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5년 안에 외상대금을 갚으면 건물을 그대로 돌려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이었는데요. 그동안에는 이 건물에 전혀 손을 대지 않고 직원들도 그대로 이 건물로 출근할 수 있도록 무상으로 대여해주겠다는 사안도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부동산으로 돈을 벌 생각이 없다며 꼭 약속을 지킬 것이라는 말을 했는데요. 비스트사의 입장에서는 전혀 나쁜 제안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좋은 제안에 속했는데요. 4억을 넘기면 당장 직원들은 길거리에 나앉거나 다른 곳을 구해야 하는데 당시 상황이 어려웠기에 다른 곳을 구하기란 쉽지 않았고, 만약 삼성전자가 이러한 제안을 하지 않았더라면 그대로 회사 문을 닫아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비스트사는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5년 동안 4억을 되찾기 위해 눈물겨운 노력을 해왔습니다. 결국 약속했던 기간이 끝나기 직전 극적으로 모든 돈을 갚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두 회사 대표는 밤이 늦도록 보드카를 나누어 마시며 그동안의 고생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러시아에서 삼성전자의 이미지는 그야말로 떡상하게 됩니다. 삼성전자는 어떠한 위기의 상황이 와도 상대를 믿고 끝까지 함께한다는 사실이 그대로 증명된 것인데요. 이후 러시아의 상황이 좋아지자 당시 러시아에서 철수했던 일본의 전자업체들이 슬그머니 되돌아왔지만 러시아를 끝내 저버리지 않고 심지어 믿고 기다려준 삼성전자를 러시아 국민들은 잊지 못했고, 그 후로 약 10년간 러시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전자제품 기업은 삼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의리와 끈기만 앞세워 1등이 된 것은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그 후에도 꾸준히 러시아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우선 지난 2003년부터 톨스토이 문학상을 지정하여 꾸준히 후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러시아는 세계적인 작가 레프 톨스토이의 고향입니다. 고전문학의 정수로 불리는 안나 카레니나, 전쟁과 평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등의 작품들이 대거 탄생한 곳이기도 하여 국민들의 문학사랑은 대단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적절한 후원을 한 것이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또 러시아 예술의 심장이라고도 불리는 볼쇼이 극장의 최장수 파트너로 활동하기도 하는데요. 이곳은 세계 최고 수준의 아티스트들이 공연을 하는 곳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1991년부터 볼쇼이 극장을 후원하며 최장수 파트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술인들과 예술을 사랑하는 러시아인들을 공략하는 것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아이들에게도 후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우선 삼성 스마트 스쿨을 통하여 공학 분야, 특히 IT 분야 인재 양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또 아픈 아이들을 위한 후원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는 일명 유리병이라고 불리는 골혈성 부전증 환자의 수가 약 1,000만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신체에 큰 충격이나 특별한 원인이 없어도 뼈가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걷는 것조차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이들 중에는 배움에 대한 특별한 관심이 필요한 어린이도 50만 명이 넘습니다.
이들 중 오직 10%만이 러시아 정부를 통해 특수교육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아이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을 수 있을지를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Education for Everyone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러시아 지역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참가한 아이들에게 최첨단 컴퓨터는 물론 공부에 필요한 장비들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또 자원봉사자들의 도움까지 더해지니 학업의 능률이 쑥쑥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모든 아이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공평하게 나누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행보를 계속해서 보여주는 삼성전자에게 러시아 국민들은 푹 빠져버리고 말았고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1위 자리를 차지하며 왕좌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 러시아 브랜드 전문 시장조사 업체인 OMI에서 발표한 최고의 20대 브랜드 명단에서 삼성은 10년 연속 1위를 차지했는데요. 삼성의 뒤를 이어 아디다스, 나이키, 애플 등이 각각 2에서 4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보쉬, 소니, 샤오미, 코카콜라, LG, 자라, 톱 등이 톱10에 랭크되었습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세월인데 세월이 변해도 러시아 국민들의 사랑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러시아 국민들의 삼성 사랑이 계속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명리슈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